전국이 물난리로 몸살을 앓느라 공무원들이 비상근무에 돌입했던 그날, 정작 책임을 져야 할 사람은 자리에 없었습니다. 경기 구리시장이 호우 비상근무 중 야유회에 참석해 술판을 벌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바로 짚어보겠습니다. 자, 영상 하나 볼 텐데요. 저기 저 동그라미 안에 있는 저 남성 구리시장입니다. 보면 신나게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는 모습인데, 아니 이남희 기자, 도대체 저기가 어디고 왜 저러고 있는 겁니까?
백경현 구리시장인데요. 지금 저분이 있는 곳은 구리가 아닙니다. 지난 일요일, 지난 20일이죠.
네.
전국적으로 비 피해 계속 이어지던 그때 강원도 홍천군의 한 식당에서 구리시에 소속된 한 관내 단체의 야유회가 열린 겁니다.
그래요?
이곳에 찾아가서, 그러니까 관내에 있는 곳도 아니고 강원도 홍천까지 가서 지금 야유회 가서요. 지금 보면은 마이크를 쥐고 있잖아요. 굉장히 어깨로 덩실덩실 춤을 추고 사람들과 어우러져 지금 노래도 부르거든요.
네.
지금 마이크를 쥐고 내리질 않고 있는데 어떤 노래를 부르냐면요. 윤수일 씨 아파트.
아.
항상 보면 우리 야유회 갈 때 빠지지 않는 그 노래 부르면서 저렇게 비 피해가 이어지는 저 때에 계속 춤을 추고 노래를 해서 지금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네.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요. 보면 하계 야유회 이렇게 그 현수막도 붙어 있었고요.
예.
보면은 술병들도 옆에 있는 거를 저 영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기에 하계 야유회라고도 써 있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뒤에 보면은 아, 야유회 한다라고 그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홍천까지 갔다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뭔 생각인가 싶은데, 아니 전날이면 구리시가 있는 경기 북부예요.
네.
새벽부터 아침까지 200mm 물폭탄이 떨어진 날입니다. 그리고 같은 경기 북부인 가평에서 2명이 숨진 날이기도 하고요. 아니, 이종우 평론가, 구리에는 비가 안 왔어요?
네네. 그렇지 않습니다. 구리에 어마어마하게 비가 왔고요. 지금 홍천으로 간 그날 새벽에 홍수주의보가 이미 구리시에 발령이 났습니다.
네.
11시 20분, 그러니까 그 바로 전날에 발령이 났고요. 그날 당일날 20일 새벽입니다.
예.
20일 새벽부터 오후 2시 30분까지 구리 공무원들은 비상근무를 실시했습니다. 그러면 이 비상근무라는 건 시장의 지시 아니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네.
시장은 지시를 내린 거예요. 계속 비상근무하라. 그리고 바로 12시 30분 이 시장은 비상근무하라라고 지시를 내리고 구리시에서 이동해서 1시 30분 홍천 야유회에 도착한 겁니다. 이날 집중호우로 인해서 하상도로 4곳을 포함해서 침수 피해가 엄청나게 보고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12시 30분에 출발해서 1시 30분에 홍천에 도착해서 비상근무하고 있는 공무원들은 계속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본인은 저렇게 춤을 춘 겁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그래픽 다시 한번 볼까요? 보면은 홍수주의보가 발령된 뒤에 막 이게 걷어들여졌지만 공무원들이 여전히 비상근무를 서고 있는 도중에 저랬다는 겁니다. 아니, 이남미 기자, 그럼 저 홍천에서 열린 저 야유회가 저런 상황에서도 가야 될 만큼 진짜 그렇게 중요한 자리였던 거예요?
아니요, 안 가도 되는 자리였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어떤 단체였냐면은 보통 뭐 구리시던 어디에 보면은 다 그 우리 관내에 소속된 여러 가지 단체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구리시 시민들인 거죠. 저희가 이번에 야외를 가니까 시장님이 꼭 격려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 문제 제기가 됐을 때 시 관계자가 뭐라고 했냐면 처음에 거부했는데 거듭된 요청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취지로 또 한 언론에 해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사실은 구리 시민들, 그러니까 유권자이긴 하죠. 유권자 여론이 중요하긴 하지만 이땐 이랬어야죠. 아직도 비 피해 지금 계속되고 있고 저희가 비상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 꼭 가겠습니다. 이번에 가는 거 부적절하니까 좀 양해해 주십시오 했다면 그 봉사단체에서 이해를 못했을까요? 굉장히 부적절한 판단이었습니다.
자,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요, 공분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홈페이지에 이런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과로는 부족하다. 얼마나 구리를 우습게 봤냐. 온 나라가 난리인데 음주 여부가 중요하냐. 그리고 시장이랑 호칭도 아깝다, 부끄럽다, 이렇게 직격탄이 날라오고 있는 겁니다. 시청 게시판이 이렇게 난리인데 대부분 국민들 마음이 이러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신유진 변호사, 심지어 처음 해명의 논란을 더 키웠어요.
네. 네, 저렇게 댓글이 지금 나오는데요. 뭐 온 나라가 지금 난리인데 지금 음주가 중요하냐, 음주 여부가 중요하냐라고 한 것인데 첫 번째 해명이 뭐였냐면 구리시 관계자가 이렇게 해명을 합니다.
네.
지역단체 야유회 요구, 그러니까 참석해달라는 요구로 인해서 20분 정도 참석했고 술은 마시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마치 그냥 잠깐 갔을 뿐이고 술도 안 마셨는데 왜 이렇게 뭐라고 하느냐 이런 식의 해명이었기 때문에 더 시민들이 공분을 일으키는 거죠.
예. 아니, 안 그래도 사실 상처받은 국민들 깨끗하게 좀 사과라도 하는 모습 보였어야 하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역시 이렇게 아주 엄히 단속하길 바란다면서 간접적으로 엄히 질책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백경현 시장 이렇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통보하게도 저는 같은 날 비상대책회의를 마치고 관내에서 열린 지역단체 야유회에 참석하는 신중하지 못한 결정을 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던 시민 여러분과 재난 대응에 고생하던 현장 직원들 마음에 깊은 실망과 분노를 드린 점 진심으로 고개 숙여 사과드립니다.
자, 이종구 평론가.
네네.
그런데 사실 이렇게 재난이 있을 때 비슷한 일들이 계속 있어 왔거든요.
네네.
어떻게 해야지 좀 재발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지자체장이 재난 시에 근무지 이탈할 경우 법으로 제재가 가능은 합니다.
예.
지금 그러니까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 6조와 77조에 따르면 재난이 있을 때 지자체장이 필요 조치를 하지 않거나 또는 거짓 보고를 할 경우 처벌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모호한 거예요. 근무지 이탈이라는 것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시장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는 비상대책회의를 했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아, 난 보고도 하고 충분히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잠시 이탈했을 뿐이다 라고 한다면 과연 이 6조와 77조에 해당되느냐 안 되느냐의 이 다툼이 있습니다. 차제에 지금 어떠한 상황이 있더라도 근무지 이탈은 처벌 대상이 된다라고 명확히 했다면 근무지 이탈에 대한 확실한 어떤 근거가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이런 법적인 어떤 그런 제도적인 이 미비된 점들을 보완해야 되고, 두 번째는 시민들이 지금 분노하잖아요.
예.
국민 소환제를 좀 더 우리가 활용해야 된다. 이럴 경우는 그야말로 이게 지자체장을 다시 소환을 해서 투표로 한번 이렇게 평가를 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우리는 충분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활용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난 며칠간의 폭우로 경기 북부에서는요, 4명이 숨졌고 4명은 여전히 실종 상태입니다. 비는 그쳤지만 삶의 터전을 일으키고 또 상처를 치료하는 일은 이제부터 시작인데 이런 소식에 국민들의 마음은 더 타들어가겠죠.